카를 프리드리히 가우스 수학의 왕, 숨겨진 천재성과 인간적 그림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역사상 가장 위대한 수학자로 불리며 수학의 왕자라는 별명을 얻은 카를 프리드리히 가우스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그는 어떻게 어린 시절부터 천재성을 드러내고 수학의 모든 분야에 혁신을 가져왔을까요? 그의 영광 뒤에 숨겨진 인간적인 고뇌와 충격적인 논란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카를 프리드리히 가우스는 1777년 독일 브라운슈바이크의 가난한 노동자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수학을 돈벌이에나 쓰는 쓸모없는 학문으로 여겼습니다. 하지만 가우스는 어린 시절부터 수에 대한 남다른 재능을 보였습니다. 7세 때 그는 1부터 100까지의 합을 순식간에 계산해 선생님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는 나는 숫자를 통해 세상의 비밀을 이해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그는 가난을 극복하고 천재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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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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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정적 전환점 수학의 왕자의 탄생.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은 17세 때의 정17각형 작도 성공입니다. 당시 고대 그리스 시대부터 정다각형 작도는 컴퍼스와 자만으로 가능하다고 알려져 있었지만 정17각형은 불가능하다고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가우스는 대수학을 이용하여 정17각형을 작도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이 발견은 그를 수학계의 스타로 만들었고 그는 수학은 과학의 여왕이다라고 말하며 자신의 신념을 드러냈습니다. 이처럼 그는 난제를 해결하며 수학의 역사를 바꾸는 위대한 업적을 이루었습니다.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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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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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나는 업적과 숨겨진 비밀. 그는 수학과 물리학, 천문학 등 여러 분야에서 혁신을 가져왔습니다. 그의 대표적인 업적인 최소제곱법은 관측 오차를 최소화하는 방법입니다. 그는 이 방법을 통해 혜성의 궤도를 정확하게 예측하여 천문학을 발전시켰습니다. 그는 또한 가우스 곡선을 통해 확률론의 기초를 다졌습니다. 그는 오차는 진실을 찾는 길잡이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그는 이론을 실용으로 바꾸는 위대한 작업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영광 뒤에는 충격적인 비밀주의라는 그림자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발견과 연구 결과를 공개하기를 꺼려했습니다. 그는 나는 완벽한 증명이 아니면 공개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때문에 그의 사후에 그의 일기와 노트가 발견되었고 그가 이미 수많은 업적을 발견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의 비밀주의는 수학계의 발전을 지연시켰다는 비판을 받습니다. 이처럼 그는 천재적인 두뇌를 가지고 있었지만 지식의 공유를 꺼려하는 이기적인 면모를 보였습니다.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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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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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간적인 고뇌와 외로운 삶. 그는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이별을 통해 깊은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는 두 번의 결혼에서 아내를 잃었습니다. 그의 첫 번째 아내는 출산 중에 사망했고 그의 두 번째 아내는 정신병에 시달렸습니다. 그는 또한 자신의 아들 유겐과 갈등을 겪었습니다. 유겐은 아버지의 그늘에서 벗어나기 위해 미국으로 이민을 갔습니다. 가우스는 나는 가족과의 사랑을 잃었다. 이제 나에게 남은 것은 수학뿐이다라고 말했다고 전해집니다. 이처럼 그는 이성의 세계에서는 왕이었지만 감성의 세계에서는 고독한 영혼이었습니다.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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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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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음과 영원한 유산. 가우스는 1855년 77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죽음은 수학계의 거대한 별이 졌음을 알리는 슬픔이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가우스 법칙, 가우스 기호, 가우스 단위계 등 수많은 수학 용어와 과학 용어에 남아 있습니다. 그의 삶은 천재와 인간, 영광과 고뇌가 공존하는 복합적인 드라마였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지식의 힘과 인간의 한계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